그래서 우리가 이제 삶을 살면서 자꾸 이렇게 어, 높은 곳과 비교하지 말고 정말 낮은 곳과 비교를 하면서 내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가를 생각을 하면은 그냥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예. 막 원망하던 것들도 그냥 이렇게 감사로 이렇게 바뀐다는 거, 마음이 쉬어진다는 거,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. 결국은 마음을 긍정적으로 가질 때 우리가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네. 어떤 경우로도 긍정적인 경우, 경우를 가지면은 다 그, 그 마음에 있던 그, 어, 원망 이런 거, 섭섭함 이런 것들이 이렇게 사라져 준다는 거죠. 어떻게든지 간에 우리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사실 그것이 이 세상을 밝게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. 한 사람이 부정적이고 한 사람이 원망을 가지고 있으면 그런 것들이 모여서 결국 이 세상이 부정적이고 어, 세상이 원망스러운 그런 것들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, 그 와이티엔 뉴스에서처럼 그 김경희 변호사가 좋은 면을 딱 얘기하니까 아, 이렇게 볼 수도 있구나. 그리고 우리 사회를 이렇게 이끌어 나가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사람들이, 그거 본 사람들은 아마 다 생각했을 것 같아. 이 사람이 얘기, 한, 이쪽에 사람이 얘기했을 때는 아, 그래, 너무 나빠. 어, 불교, 그러니까 종교가 어떻게 그런 역할을 하지? 아무튼 종교에서도 다 사, 사람들 다 내쳐야지, 범법자는. 그죠? 그렇게 만약에 생각하면 그, 그 상태의 마음을 보면은 좀 차갑잖아, 우리 마음이. 그럼 죄인은 다 죄, 죄를 받아야지. 막 이런 마음이 들, 들죠, 순간에. 그 순간에 세상은 차가워지고 그만큼 삭막해지는 거죠. 근데 이쪽 사람처럼 어, 그래도 이런 메시지가 되지 않냐. 이렇게 했을 때는 또 우리가 마음이 그렇게 생각하면 벌써 마음이 따뜻해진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마음을 여러분들이 잘 보고 내 마음이 지금 좀 차갑고 냉정해지느냐, 아니면 내 마음이 그래도 좀 따뜻해지고 좀 객관적으로 되느냐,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봐가지고선 이 삶 속에서 이렇게 실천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오, 이제 십이월 마지막이잖아요. 올해 벌써 이천십오 년이 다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이 감사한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보고, 잘 생각이 안 나면 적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적다 보면은 진짜 한두 가지가 아닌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. 작은 것도 감사하게 되죠. 예.
저는 이제 아, 난 뭘 감사한가 탁 앉았을 때 먼저 떠오른 거는 내 몸이 건강하니까 감사하다. <laughs> 그게 제일 먼저 떠올랐어요. 내 몸이 뭐 아프거나 그죠? 하면은 내가 어떻게 이렇게 초하루 법회를 할 것이며 예, 보살님들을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. 우리 도반스님이 갑자기 암이 걸렸어요. 네. 좀 뭐랄까 약간 좀 커, 그 암 사이즈가. 그래서 막 걱정이 되게 많이 돼요. 그래서 하던 일을 다 멈추고 지금 열심히 치료를 하고 있는데 그 스님도 막 정말 즐겁게 치료를 하고 있어요. 그것도 되게 감사한 일이지만, 야, 그래도 내가 그래도 이 자리에 있다는 거, 이 자리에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어, 초하루 기도를 하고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거, 이게 너무 정말 감사하다. 그런 생각이 저는 먼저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에도 감사해야 돼. 남한테도 감사해야 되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야, 이렇게 초하루 날 절에 이렇게 온 내 자신에 대해서도 기특하게 생각하고 정말 감사하다. 예. 뭐 이 시간에 어디 가서 놀 수도 있고, 그죠?
어.
뭐 다 잠을 잘 수도 있고 엉뚱한 걸 할 수 있는데, 아, 이 시간에 여기 와서 절에 와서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기도를 한 내 자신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고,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내 몸에 대해서 감사하셔야 돼요. 몸에 대한 감사를 많이 할수록 건강해집니다. 네. 그래서 뭐,
스님, 저, 제가요, 어저께요. 어저께요. <laughs> 우, 웃는 얘기로. 어제 가정법회를 했거든요. 저희 지역에.
음.
연말이니까 노래방까지 갔다 왔어요. 집에 들어오는데 피곤하고 졸린지 내가 운동을 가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도저히 졸려가지고 막 오면서도 막 졸린 거예요. 오는 길에 이제 아는 부동산 들려서 물을 마시고 나 왜 이렇게 졸리지 그랬더니 아 그랬다 가서 잘해. 오늘 날씨가 이래서 이럴 거라 이래요. 그 집에 왔거든요. 집에 와서 잠을 자야 되나 하는데 그 시간에 자기는 싫고 그래서 운동을 갈까 뭐 하다 이제 챙겨두고 나갔는데도 너무 졸린 거예요. 나갔는데도 졸린 거예요. 다시 올려 들어가려고 제가 잠이나 자야지 하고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그랬다. 그래도 이건 아니지 싶어서 이제 저 아까 한 바퀴 이렇게 이렇게 돌았어. 그러고 보니까 조금 잠이 깨요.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하러 갔죠. 운동을 하고 오니까 아 기분이 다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오면서 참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감사한 거죠, 저한테요. 그걸 이기고 내가 갔다 왔으니까, 그쵸? 사소한 일이지만.
그죠. 네.
아, 그래 기분 좋게 집에 들어와서 또 이거 요즘 모자 뜨는 거 있거든요. 애들 보내는 거. 그것도 몇 딱 또 뜨고서는 그래고 딱 진짜 정신없이 잤네요.
잘했어요.
<laughs> 진짜 그랬어요, 진짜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-, 명상이라는 게 별게 아니라 있잖아.
네, 네.
봐봐요.
여러분들 손을 움직일 때, 손을 움직이고 음식을 하잖아. 집에서 음식을 할 때 명상이라 이래가지고 하는 게 꼭 명상이 아닙니다. 손을 이렇게 움직일 때 설거지를 하잖아. 설거지를 할 때 딱 그 설거지에 집중해야 돼. 집중하면서 손에 집중하면서 야, 이 손이 참 감사하다. 그지? 예, 내가 손이 안 다치고 잘 움직이니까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아, 손아 너무 감사하구나. 이렇게. 그, 그 순간에 집중돼야지 그게 명상인 거예요. 그 뭐 가만히 앉아있는 게 명상이 아니라 손을 하면서, 아, 손, 아, 내가 막 손이 제대로 지금 안 돼 있다면은 어떻게 설거지를 할 수 있을까? 아, 손 너무, 너무 감사하구나. 이렇게 하는 거. 그다음에 걸을 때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, 갈 때, 집에 갈 때 올 때도 다리가 움직이잖아요. 다리가 움직이니까 지금 여기 계시지. 지금 뭐 팔십, 구십 대면 절도 못 와요. 다리가 아파서. 네.
인터넷으로 봐야 돼요, 스님.
인터넷을 봐야 되죠. 그러니까 이제 다리를 한대 걸으면서도 멍뚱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순간에 집중하는 거예요. 그 순간에 움직이고 있는 내 몸을 보면서 다리를 걸으면서 아, 다리야 너무 감사하구나. 네가 지금 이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 몇 년이에요? 오십 년, 육십 년, 육십 년 동안 나랑 함께 이렇게 걸으면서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와줘서 참 너무 감사하다. 참 애썼다. 이렇게. 그죠? 그렇게 해주고 또 뭐 밥을 먹잖아. 밥을 먹으면 소화가 이렇게 좀 되잖아. 소화가 될 때도 위한테도 감사해. 위한테도 아, 네가 정말 애쓰고 있구나. 이게 음식이 내려가서 이렇게 소화가 돼서 내가 에너지가 생겨서 움직일 수 있으니까 너무 감사하다. 그죠? 그러니까 그게 명상이에요, 사실은. 그 순간순간에 집중해서 그걸 바라보면서 좋은 에너지를 보내는 거. 이것처럼 정말 좋은 그 명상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예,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몸들이요, 다 알아요. 그게 신기해요. 내가 몸한테 말해주잖아? 마음을 보내. 손한테도 말해주고, 발한테, <clears throat> 발한테도 말해주고, 다리한테도 말해주고, 배한테도 말해주고, 또 허리 같은 경우요. 허리. 허리가 아프면요, 아무것도 못해. 그 아침에 일어날 때도 허리가 이렇게 잘 일어나지면, 아, 허리야, 너, 너무 감사하구나. 야, 네가 안 움직이면 내가 진짜 음식을, 음식을 못, 못할 텐데, 아, 이렇게 움-, 네가 똑바로 이렇게 <clears throat> 편안하게 대주는 게 너무 감사하다. 이렇게 보내보세요. 얘네들이 막 기뻐하는 게 느껴진다니까요. 몸들이. 그거 신기해요. 네. 그리고 마음한테도 감사해. 항상 자기 자, 자신한테 마음에도 어려운 일을 보살처럼 이렇게 막 힘든데도 막 내가 참고 했다. 그랬을 때, 아, 너무 잘했어. 너가 이렇게, 너, 너가 이렇게 하는 너 자신 너무 감사해. 네. 그렇게 하면은 몸도 건강해지고 내가 항상 밝은 미소를 지을 수 있고, 그렇다면 그 밝은 에너지를 가족한테 줄 수가 있고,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 십이월 달에 예, 감사함으로 좀 충만된 삶을 자꾸 살려고 노력을 해보세요. 밤에 딱 잘 때도 누워서 딱 온몸을 그 관하면서, 그게 이제 몸 명상이거든. 요 위에부터 밑에 쫙 관하면서 감사하다고 말하는 거예요. 누나 너무 감사하다. 네가 참 있어서 잘 볼 수 있어서. 코야 너 감사하다. 네가 어? 숨을 숨을 쉬게 해줘서. 그러니까 코에 뭐가 뭐 염증 생기다고 해보세요. 숨도 제대로 못 쉬잖아. 그래서 이게 body scan을 스캔을 쫙 이렇게 하면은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. 그 몸 명상을 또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아무튼 어, 일월이 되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수행은 좀 감사함 하나부터 열까지 내, 내 몸에 감사하고 어, 내 마음에 감사하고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감사하고 이렇게 자꾸 감사하려고 노력하시고 한번 써보세요. 감사한 것들을 싹 써보면 그게 한도 끝도 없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. 예. 그게 바로 이제 연기법을 제대로 아는 거죠. 연기법이 뭐예요? 서로가 연결돼서 존재한다는 거잖아요. 예. 내 몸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거고, 내 옆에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거고, 내 옆에 사람들이 건강하고 좀 뭐랄까 좀 행복하게 있으니까 또 내가 행복한 거고, 이렇게. 그러니까 우리가 혼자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함께 연결돼서 존재한다는 거. 그게 어떤 형태든지 마음이든지 몸이든지 감정이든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철저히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그만큼 그 부처님 마음에 더 가까이 가는 그런 삶이 되고, 그렇게 했을 때 뭐가 좋으냐? 그 다음에 그렇게 나타나는, 나, 그 다음에 나오는 결과는 뭐냐? 자유로움이에요. 자유로움. 내가 연기법을 제대로 깨달았을 때, 내 삼세 내가 성취됐을 때 자유로움이 생겨요. 네. 그게 참 좋, 좋아요. 막 미워하던 마음이 사그라든단 말이죠. 마음이 얼마나 움츠러들지 않고 막혀있지 않고 자유로워진다는 거죠. 네. 이렇게 자유로워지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죽는 그 순간에, 어차피 우리가 언젠가는 우리의 커튼을 내려야 되잖아요. 우리 삶의 커튼을 내려야 되는데 그 순간에 자유로워진다는 거죠. 그 내가 몸이 서서히 식어갈 때, 나의 호흡이 끊어질 때조차도 그 연기법적으로 사고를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내 몸에, 그동안 썼던 몸에 감사하고, 그 다음 나에게 올 그 세상, 그죠? 다음 생에 대해서 또 기대감과 감사를 더 가질 수 있고, 그러면 더 좋은 인연들을 더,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고, 결국은 우리가 살아야 가는 방법이, 어, 그렇게 지향해야 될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요. 네. 그리고 갈 때 아무도 못 데리고 가요. 자식도 못 데려가고 남편도 데, 못 데려가고, 데려가면 큰일 나죠. <laughs> 내 죽을 때 내 자식 데려가면 절대 안 돼요, 여러분. 내 남편 데려가면 절대 안 돼요. 갈 때 꼭 혼자 가야 돼요. 그런 사람들 너무 애착이 많은 사람은 데려가는 사람도 있어요.
안 데려가요.
데려가는 사람도 있다니까. 예. 그러니까 절대 데려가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데려가, 그때 데려가야 될 사람은 내, 내 자신, 나의 수행, 나의 업만 가지고 갈 수 있어요. 함께 가요. 그러니까 그때 정말 자유롭게 다 이렇게 놓고 갈 수가 있다니까. 내 마음이 자유로워지면은 집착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어, 다 연기법이니까 다 인연 따라왔다 인연 따라가는 거고 다 연, 연기된 존재일 뿐이니까 내 감정조차 연기된, 연기된 거라는 거죠. 누군가 미워하는 마음, 그거 원래 존재하는 거 아니에요. 연기돼서 나타난 것뿐이에요. 네. 어떤 상황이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생긴 감정일 뿐이지 그 감정이라는 게 존재하는 게 아니고 영원한 게 아니에요. 그런 걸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이 깨닫게 되고 그렇게 깨닫게 되면 뭐 그리 뭐 이 세상 그렇게 집착할 것도 없고 감사하는 마음 생기고 더 힘차게 더 많은 좋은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좀 의지가 생긴다는 거죠.